오늘 열왕기상 5장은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준비하는 과정, 그리고 마침내 성전 건축이 시작되는 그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짓기를 원했던 성전이 마침내 솔로몬 때에 실현되는 순간입니다. 솔로몬의 치세에 대한 내용이 열왕기상 2장에 시작됩니다. 그리고 11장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총 10장의 내용인데 그 중에 성전 건축에 대한 내용이 오늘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5장부터 시작하여서 8장의 성전 봉헌식으로 끝이 납니다. 솔로몬의 치세가 적힌 10장의 말씀들 가운데 4장이 성전과 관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성전 건축은 솔로몬의 가장 위대한 업적이자 중요한 일입니다. 사실 성전 건축은 다윗 때에 이미 시도된 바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전쟁을 많이 치른 왕, 또 땅에 피를 많이 흘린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성전 건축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어 주시겠다. 바로 다윗의 왕조를 끊이지 않게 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성전 건축이 솔로몬 때에 실현되는 것입니다. 전쟁의 사람인 다윗 대신에 하나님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온순한 사람이며 그를 통해서 성전을 건축하실 것이다. 이미 다윗에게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역대상 22장 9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한 아들이 내게서 나리니 그는 온순한 사람이라. 내가 그로 주변 모든 대적에게서 평온을 얻게 하리라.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그의 생전에 평안과 안일함을 이스라엘에게 줄 것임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온순한 사람이었으며 또한 그의 시대는 평화의 시대였습니다. 오늘 4절 말씀에 사방에 태평을 주셨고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다 말씀합니다. 평화의 사람이 통치하는 평화의 시대에 성전은 지어졌습니다. 성전은 하나님께서 계신 곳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또 평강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계신 성전 역시 평화의 장소여야 합니다. 또한 성전은 평화가 발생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성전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곳입니다. 짐승을 잡고 태울 때마다 레위기 말씀해 보시면 항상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라 말씀합니다. 짐승을 잡아서 태울 때마다 하나님께서 향기롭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은 혹시 고기를 좋아하십니까? 저는 고기를 아주 좋아합니다. 삼시세끼를 고기만 먹어도 질리지 않고 먹습니다. 제가 이제 혼자 사는지라 이제 주로 이제 마트에서 고기를 주문시켜서 이제 한 번씩 고기를 먹는데, 근데 이제 마트에서 배송 오는 고기의 양은 항상 1kg나 아니면 두 근, 1.2kg가 됩니다. 그러면 저는 그 고기를 받아서 이제 냉장시키지 않고 그 고기를 다 먹을 때까지 냉장실에 넣어두고 매 끼니마다 계속 고기를 먹게 됩니다. 고기를 오래 두면 또 이제 좋지 않고 또 냉동을 시키면 괜히 냉장한 고기를 이 냉동 고기로 이제 바꾸는 것처럼 조금 이제 손해 보는 기분이 들어서 계속해서 이제 매 끼니마다 먹어서 빨리 먹어 치웁니다. 그래도 매 끼니마다 먹어도 어떻게 그렇게 질리지도 않고 맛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제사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향기롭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고기가 타는 그 냄새, 고기 냄새를 맡으시고 향기롭다 하시는 걸까요? 저처럼 하나님은 고기를 좋아하시는 분이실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백성들이 제사를 지낼 때에 향기롭게 여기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평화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받으시면서 향기롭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간은 죄 때문에 원수 사이가 되었습니다. 이 죄로 인해 하나님과 인간은 가까이 할 수 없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죄를 용납할 수 없는 분이시고 죄인인 인간 역시 그러합니다. 그런데 제사를 통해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평화가 이루어지고 하나님과 우리가 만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사 때마다 하나님은 향기롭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일을 좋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전은 평화가 발생하는 장소입니다. 하나님과 인간이 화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공간이기에 역시 평화의 시대, 평화의 사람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당연한 일인 것입니다. 여담으로 히브리어로 평화는 샬롬입니다. 성전이 위치한 예루살렘은 예루가 터를 의미하고 살렘은 평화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예루살렘은 평화의 터, 평화의 도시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지은 솔로몬 역시 그 이름에 평화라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 평화의 공간임을 마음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위대한 왕 다윗 그조차도 하나님 마음에 합했다 하지만 성전 건축을 허락받지 못했습니다. 평화의 왕이 아니기에 그러했던 것입니다. 성전은 오직 평화의 왕이 평화의 시대에 건축하게 하나님께서 계획하셨습니다. 얼마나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평화의 공간으로 강조하고 싶으셨던지 하나님께서 이를 계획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성전에서 평화가 일어난다는 것, 우리 성전이 바로 평화의 공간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또 성전 건축의 주재료가 바로 백향목입니다. 솔로몬은 이 백향목 역시 평화의 방법으로 구합니다. 백향목은 소나무과에 해당하는 나무로 크고 곧게 자라납니다. 그래서 굉장히 위엄 있는 나무, 장엄한 나무, 그렇게 이제 성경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이 백향목이 자라는 곳이 추운 곳입니다. 레바논 산지 해발 2000m, 레바논에서도 북쪽 지역에 이 백향목이 크게 자랍니다. 레바논의 백향목이 우수했기 때문에 궁궐을 만들거나 또 큰 배를 만드는데 이 백향목이 이용되었습니다. 두로 왕 히람은 다윗과 평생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솔로몬이 왕위에 올랐다는 소식을 듣고 축하 사절단을 보내게 됩니다. 솔로몬은 이 기회를 이용하여서 히람에게 성전 건축에 필요한 협력을 요청합니다. 백향목을 달라 한 것입니다. 두로의 백향목을 탐냈던 이웃 나라들은 이 두로를 침략하여서 백향목을 가져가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택한 방법은 그러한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대신 평화의 방법, 외교적인 방법으로 이 백향목을 구하게 됩니다. 12절 말씀에 보시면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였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우리말 친목으로 번역된 이 말이 히브리어로는 샬롬, 곧 평화라는 말입니다. 성전은 그 모든 과정들이 평화 가운데 지어졌던 것입니다. 오늘날에는 이 건물인 성전이 무너져 있습니다. 대신 우리 성도들에게 성령 하나님이 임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계신 곳이 바로 성전인 것입니다. 우리 각 사람이 성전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마땅히 우리 역시 이 땅 가운데 성전으로서 평화를 실현하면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혹시 이웃과 불화가 있지는 않으십니까? 혹시 이웃과 다투지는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평화의 성전임을 기억하고 그와 화해하고 화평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교회 한 성도님이 기도를 요청하셨습니다. 직장 내에서 사이가 안 좋은 한 분 때문에 참 힘들다 하셨습니다. 아무리 그 사람과 잘 지내보려 하고 아무리 그 사람과 이해해보려고 해도 안 되고 또 그 사람을 품어보려고 해도 안 된다고 제게 기도를 부탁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그러나 계속 기도하고 씨름하는 가운데 마침내 그 마음이 변화되었다고 합니다. 그 사람이 변화된 것은 아니었지만 그분의 마음에, 그 성도님의 마음에 긍휼의 마음이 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불화를 겪는 그분이 불쌍해 보이고 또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음이 조금씩 달라졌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평화의 사람입니다. 우리가 인생 가운데 살 때 언제나 사람들과 갈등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영적 전쟁 가운데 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각 사람이 하나님이 계신 평화의 성전임을 기억하면서 이 땅 가운데 화평을 이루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다윗은 그 피 흘림으로 인해 평화의 공간인 성전의 건축을 허락받지 못했습니다. 대신 다윗은 성전을 지을 아들 솔로몬을 위해 필요한 모든 것들을 준비해 놓습니다. 다윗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 마당을 사서 성전터를 미리 준비해 놓습니다. 우리가 사무엘하 24장에서 이미 만나본 말씀입니다. 그리고 역대상 22장, 29장에서는 다윗이 성전이 지을 때 필요한 모든 것들, 철과 놋과 백향목, 금, 은, 보석, 옥돌과 그리고 필요한 인력들, 그리고 장인들을 준비해 놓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을 해야 된다, 그 사명 역시 그에게 전달하게 됩니다. 미리 마음의 준비까지 다 시켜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방백들에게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에 성심성의껏 도우라, 그렇게 명령해 놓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래서 사실 솔로몬이 즉위 초기에 이 대규모 공사를 순조롭게 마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냐면 모두 다 다윗이 준비해 놓았기 때문에 그렇게 성전 공사를 순조롭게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성전을 짓지 못했지만 자신의 생애를 통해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무엇을 물려줄 수 있겠습니까? 우리 신앙의 자세, 우리 신앙의 태도, 또 우리의 기도, 우리의 섬김의 모습들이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기억에 남는 영적인 유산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전도하고 또 신앙생활하지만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우리 때에는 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지만 기도의 응답이 우리 때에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섬김이 지금은 열매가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주신 비전을 붙잡고 끊임없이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때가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 다음 세대에 우리가 쌓아놓은 것들이 영적인 기반이 되어서 솔로몬 때와 같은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면서 지금까지 신앙했던 모든 것들을 여전히 다음 세대들에게 잘 물려주리라, 그렇게 결단하면서 끝까지 열심으로 신앙생활하기를 원합니다. 성전을 공사한 인부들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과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의 가나안 출신 짐꾼들, 돌 뜨는 자들이 참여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3만 명이 참여했지만 가나안 출신 진꾼은 7만 명, 그리고 돌 뜨는 자는 8만 명이 참여했습니다. 또 백향목은 시돈 사람들이 벌목하여 제공한 거였습니다. 석수에도 이방인들이 동원되었습니다. 이방인의 많은 장인들이 또 히람 왕 같은 자들이 동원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많은 이방인들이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56장 7절 말씀에 보시면 성전을 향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말씀합니다. 이때 만민이 고임, 세상의 온 민족, 온 열방을 뜻하는 말입니다. 성전은 이스라엘 사람, 유대인을 위한 공간이 아닙니다. 만민을 위한 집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에 빠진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구속사를 시작하시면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에 아브라함에게 너는 모든 족속에 너로 말미암아 모든 족속이 복을 얻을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만 복을 얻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자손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모든 열방들, 모든 사람들이 복을 얻을 것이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사명은 그들만 복을 얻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제사장 나라로서 온 세계 열방을 하나님께 이어주고 또 은혜의 통로가 되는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바로 그 일의 중심에 성전이 있는 것입니다. 성전의 이러한 역할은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룬 것이 아니라 바로 참 성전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이 됩니다. 골로새서 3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말씀합니다. 성전인 그리스도 안에서 만민이 하나님께로 가는 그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또 만민이 복을 얻게 된 것입니다. 또한 그리스도는 성전의 견고한 기초가 되십니다. 오늘 본문 17절 말씀에 보시면 성전 공사가 시작되는데 성전에 기초석을 놓는 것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 기초석 위에 건물이 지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 기초가 매우 중요합니다. 집을 짓든 성전을 짓든 기초가 튼튼해야 전체 구조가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기초가 약하면 외형이 아무리 아름답고 아무리 잘 지어도 무너지고 맙니다. 성전을 지을 때도 기초부터 먼저 세우게 된 것입니다. 성전된 우리에게는 오직 예수님만이 기초가 되십니다. 에베소서 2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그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말씀합니다.
우리 신앙은 예수님 위에 세워집니다. 다른 기초는 없습니다. 세상에는 다른 기초를 제시합니다. 도덕적인 선행이나 종교적인 열심, 지식과 경험, 사람의 인맥과 그리고 돈이 기반이 되어야 된다. 인생의 기반이 되어야 된다. 그렇게 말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수님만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유일한 기초입니다. 다른 모든 기초 위에 세워진 것은 결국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습니다. 모두 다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따라서 고린도전서 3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능히 다른 터를 닦아 둘 자가 없나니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하신 기반이 되고 기초석이 되십니다. 이 위에 쌓은 신앙은 결코 흔들리지 않으며 구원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약의 성전을 통해 보여주신 것은 단지 건축물이 아니라 평화와 만민을 구원하기 위한 비전입니다. 또한 이 비전은 예수님을 통해서 또한 성령 강림을 통해서 우리를 성전 삼으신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성전된 우리는 그리스도를 반석 삼아서 견고하게 서야 할 것입니다. 또한 성전된 우리는 평화의 사람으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반석 위에서 견고하게 세워져 가는 하나님의 귀한 성전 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러주시고 복음 안에서 하나 되게 하여 주시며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지는 성전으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람을 기준으로 삼지 않고 오직 예수님을 인생의 기초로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성전으로서 이 땅 가운데 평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주님의 거룩한 성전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민족과 언어, 배경과 신분을 뛰어넘어서 열방을 품는 복음의 은혜의 통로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성전 가운데 예비하신 모든 것들, 뜻하신 모든 것을 이루는 주님의 귀한 성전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의 모퉁이돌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열방을 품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우리를 성전 삼으신 성령 하나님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 동행 치유하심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기초로 삼고 이 땅 위에서 평화를 이루며 살기로 결단한 우리 모든 춘천성광교회 성도님들 머리 위에, 그리고 각 가정과 교회와 그 모든 사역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